혹시나 그 콜렉터티비 보고 방문해 주셨다라고 말씀해 주시면은 저희 메멘토모리 tie와 이제 셔츠 10% 할인, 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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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요? 아, 진짜로?
네.
오, 진짜. 안녕하세요. 콜렉터티비의 김민태입니다. 오늘은 아주 오랫동안 제가 공을 들여가지고 이 컨텐츠를 좀 촬영하려고 준비를 많이 했었는데, 오늘 혹시 의상을 보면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 오늘의 주제는 바로 넥타이 편입니다. 그래서 여기 장소는 그 신사동에 있는 메멘토모리 쇼룸에 와서 촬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메멘토모리에서 근무하는 매니저님을 모셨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메멘토모리의 이제 쇼룸과 이제 CS를 총괄하고 있는 매니저 조경준이라고 합니다. 네.
말이 쇼룸이지 거의 그냥 매장 같은데 실제로 이렇게 손님이 와서 구입도 하고 그럴 수 있는 것이죠?
네네. 네네.
네.
보통 이제 일반 매장은 보통 1층에 위치하는데요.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상층부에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사무실인지 이제 쇼룸인지 헷갈려들 하세요.
네. 네. 그게 좀 애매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냥 편하게 그냥 지나가다 들려주셔도 되고요.
본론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직장인 분들이면 무조건 넥타이를 매일 매셔야 되고, 넥타이를 매는 방법이 사실 되게 쉽진 않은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아, 맞아요.
사회 초년생들.
네네.
그래서 첫 번째 주제로는 넥타이 잘 매는 법을 좀 소개를 시켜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유튜브에 보면 영상 매는 것도 많이 나오거든요.
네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근데 좀 더 쉽게 매니저님이 그나마 플레인 노트.
네. 아무래도 저는 plain knot가 딱 한 번만 감아도 되다 보니까 가장, 네, 네네.
오늘 매니저님 매신 게 플레인, 아, 네.
저는 이제 대신에 plain knot에 요 이제 dimple, 약간 요 보조개라고 하는 뜻인데요.
네. 네. 네, 네, 네.
이렇게 dimple을 만들어서 이렇게 메고 있습니다.
이게 생명이잖아요, 사실.
이게 생명인데 많은 분들이 아직은 어색해 하세요.
네. 이게 어색하다고. 저는 오히려 평평하게 삼각형 타이 보면 보통, 이거 이런 말씀 죄송한데 국회의원분들
네, 네네. 지금부터는 이제 그 plain knot를 이제 설명을 해드릴 예정인데요. 저희는 보통 plain knot를 맬 때 왼쪽 어깨 쪽으로 이 대검을 떨어지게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이 소검을 아래쪽으로, 그리고 대검을 위쪽으로 가장 목 근처에서 이렇게 교차해 주신 다음에 한 바퀴만 이렇게 감아 주시면 되고요. 한 바퀴 감은 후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꺼내 주시는데, 이때 바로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 상태에서 살짝 내린 다음에 벨트선이 못 미쳐야 안에 넣고 당겼을 때 벨트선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기장을 맞춰 주신 다음에는 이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되는데, 이때 구김이 없게끔 요 위쪽과 요 노트 덮고 있는 요 덮개 부분에 주름이 없게끔 넣어 주신 다음에 한 손은 소검을 잡아주시고 한 손은 대검을 잡아주신 채로 대검만 이렇게 살살 당겨주시면 됩니다.
당겨주시다 보면은 이제 안 내려오는 이렇게 브레이크가 좀 걸리는 지점이 오는데요. 이때 양손 집게 손가락을 이용을 해서 요 가운데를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주시고 양쪽 끝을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한 손은 요 대검, 한 손은 소검을 잡아주시고 지금부터는 약간 같이 당겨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제 우선 이렇게까지 매주신 다음에 위로 쭉 올려주시면 되고요. 기장은 이렇게 벨트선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는 요 덮고 있는 덮개 부분을 살짝 아래쪽으로 내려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매시면은 plain knot는 완성이 됩니다. 네, 지금부터는 이제 double knot를 이제 설명해 드릴 건데요. 동일하게 이제 왼쪽 어깨 쪽으로 대검을 떨어뜨리면 되고요. 기장을 plain knot보다 조금 더 길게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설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목 근처에서 동일하게 교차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plain knot는 이렇게 한 번을 감았지만 double knot는 한 번 더 감아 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꺼내 주시면 되고요. 요 노트 아까 손가락으로 유지하고 있던 이 구멍으로 이렇게 대검을 넣어서 빼주시면 됩니다. 동일하게 구김은 없게끔 만들어 주시고 여기서 됐으면은 똑같이 살살 당겨 주시면 됩니다. 또 당기다 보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좀 브레이크 걸리는 지점이 오는데요. 이때 또 동일하게 양손 집게 손가락을 이용해서 dimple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겉에서 봤을 때는 지금 이제 plain knot랑 거의 동일하게 매졌는데요. 혹시나 이제 double knot라는 걸 강조하고 싶으신 분들은 안쪽에 한 번 더 감았을 때 이 덮개가 하나가 더 안에 숨어져 있는데 그거를 아래쪽으로 꺼내 주시면은 double knot가 강조가 됩니다.
Double knot는 어떨 때 매야 되고 plain knot는 어떨 때 매고 뭐 이런 차이가 혹시 있나요?
네네. 혹시나 좀 포멀한 자리에 좀 참석을 하실 때 소검이 길게 떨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double knot로 매서 소검 기장을 아예 짧게 주는 경우에 네네.
네. 아, 네. 아, 타이가 너무 길 경우에는 double knot를 이제 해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아까 뭐 대검, 뭐 소검 뭐 얘기하셨지만 뭐 sfoderato, sevenfold 이런 식으로 용어가 너무 많아요.
네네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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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그걸 한번 좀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요 이제 그 빨간색 스트라이프 타이처럼 안쪽에 안감이 이렇게 있는 타이가 보통 가장 이제 일반적인 형태의 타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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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카메라 보이면, 아, 이렇게 안감이 있는 형태.
네네. 네. 네. 네, sfoderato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타이 안감 없이 이 대검과 소검의 끝부분을 이렇게 손바느질로 이제 마무리해서 이제 완성된 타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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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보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타이죠. 이렇게 보통 다 있죠. 그리고 sfoderato 타이는 이렇게 안감이 없는 형태고,
네네.
많은 분들이 스포데라토랑 이제 일반 형태의 타이랑 이 맸을 때 느낌이 좀 다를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네. 네. 그쵸. 저도 그럴 것 같아요.
네네.
네.
근데 이제 이 노트 dimple을 완성하는 거는 보통 요 타이의 요 중간 부분입니다.
네. 그쵸. 예.
그래서 이제 요 중간 부분의 심지가 모두 동일하기 때문에 다 같이 나오고, 혹시나 요 원단 두께감에 따라서 노트가 조금 더 커 보일 수도 있고 또 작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아, 네. 네. 그쵸. 예. 그러니까 sfoderato라고 해서 더 잘 매지고 그건 아니고, sfoderato를 사회초년생이 매면 똑같이 못 매고, 그죠?
네. 네네. <laughs> 어렵죠.
<laughs> 예, 일반
네네.
여기 보면 핸드 스티치로 해가지고 조금 이렇게 우글우글하게 보일 수 있는데 이건 불량이 아니고 이게 sfoderato군요.
맞아요. 네네. 네네.
그러면. 예, 손바느질.
맞아요. 네.
그리고 제가 아까 보다가 느낀 게 있는데 여기 안에 요렇게 실로 고리 같은 게 이렇게 하나 있어요.
네네. 네. 네네. 네.
이거는 불량 아니죠?
절대 불량합니다.
예, 이거는 왜 이렇게 고리가 덜렁덜렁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타이 봉제를 할 때 좀 여유를 두고 봉제를 하기 때문에 이 타이도 약간 좀 길들이기 과정이 필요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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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차처럼.
그래서 네네, 맞아요. 처음에 타이를 구입하고 이 노트를 매시다 보면은 실들이 조금 조금씩 이렇게 자리를 잡아가면서 움직이는데요.
네. 네. 네.
봉제되어 있는 이 실들이 이렇게 좀 바깥으로 노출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아.
이제 그럴 때마다 요 길게 늘어져 있는 중앙에 있는 요 조정실을 당겨주시면은 이렇게 빠져나왔던 실들이 제자리를 찾아 들어갑니다.
네. 네. 아. 불량이라고 반품하시는 일이 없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요 안에 뭐야, 이건 없는데?
이게 이제 브랜드마다
뭐야, 이건 없는, 이거 뭐야, 이거 없어요. 프랑코바시는 이거 비싸게 주고 샀는데 이건 없는데? 3fold가 있고 sfoderato가 있고, 그다음에 seven-fold도 또 요즘 보니까 많이 하던데 seven-fold는 뭐죠?
네. 아, 네, 맞아요. sevenfold는 이제 7번 원단을 접어서 만드는 타이입니다.
네.
그래서 원단이 일반 threefold에 비해서 배 이상 들어가죠.
네. 그러면 좀 많이 두꺼워지겠네요. 3번, 7번 접으니까.
두꺼워질 수는 있는데 일반 threefold 형태의 타이는 심지가 들어가는 대신에 sevenfold에는 심지가 따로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을 약간 좀 보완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럼 가격대로 봤을 때 3fold가 제일 그래도 낮고, 그 다음에 sfoderato고, 그 다음에 seven-fold 2순인가요?
네네. 맞아요. 보통 그렇게 많이들, 네, 네.
네, seven-fold. 좋은 넥타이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넥타이는 남성 이제 아이템 중에 가장 좀 중요할 수도 있는 액세서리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손이 좀 자주 가는 넥타이가 좋은 넥타이인 것 같습니다.
네. 그쵸. 네. 네. 그럼 어떻게 본드를 붙여놔야 되나요? 넥타이 어떻게. 의외네요. 저는 메멘토모리라고 할 줄 알았는데.
네. 물론 저희 타이도 좋은데요.
<laughs> 아, 그래요? 제가 궁금한 건, 그럼 넥타이 만드는 그 메이킹의 수준, 실력이, 수준은 어때요?
네네. 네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 이제 공방에 계시는 작업자분들은 확실히 저희가 이제 10년 동안 같이 작업해오면서 느낀 게 정교해요.
네. 네.
바느질이, 네네.
아, 우리나라는 좀 정교하고.
네, 그리고 이제 반대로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이제 밸런스를 좀 더 중시해서 제작을 하고 계시죠.
네. 네. 제가 이걸 왜 여쭤보냐면 혹시 그거 아세요?
네.
Made in Italy가 다 좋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양말은 한국이 더 좋은 거 아세요?
네네.
일본하고? 아, 진짜로. 그래서 폴로랑 브룩스 브라더스도 양말은 우리나라에 외주를 둬요.
네네, 맞아요. 네네.
그래서 양말 딱 보면 Made in Korea라고 써 있어요.
네네.
넥타이도 어쨌든 의류이기 때문에 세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맞아요.
넥타이 세탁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한번 얘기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드라이 클리닝을 맡겼을 때 이게 심지가 뒤틀리거나 봉제가 끊어지거나, 네, 아니면은 이제 또 실크다 보니까 이 고유 발색이 좀 죽거나 광택감이 좀 죽는 경우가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요 얼룩이 정말 심하지 않으면은 그냥 매시기를 좀 권해드리고 있어요.
네. 그쵸. 그런 경우 좀 있었어요. 네. 네. 그런 건 없어요. 식초로 빨면 괜찮다. <laughs> 아니면 치약으로 세탁하면 더 좋다.
네네.
이런 건 없나요? 뭐 하나.
제가 양치하다가 타이에 치약을 흘린 적이 있는데 변색됐습니다.
네. 네, 한번. 네. 아, 변색됐어요.
네.
아. 자, 그러면 금액대별로는 사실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하니까 그러면은 브랜드마다 좀 특징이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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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피오리오라고 하는 브랜드인데요.
아, 저 이 브랜드 알아요.
네, 이 피오리오는 그 말씀하신 것처럼 이 프린팅 원단, 그러니까 실크 위에 이런 패턴을 한 번 더 염색을 한 이런 라인이 굉장히 좀 매력 있는 브랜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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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태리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 촉감도 되게 부드럽고 뭔가, 아까 전에 좋은 타이는 손이 많이 가는 거라고 했는데, 손이 많이 갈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촉감이 너무 부드러워요.
이제 홀리데이 앤 브라운이라는 브랜드인데요. 네.
요거는 어디 거예요?
이 브랜드는 원래는 이제 런던 태생의 이제 브랜드였는데 현재는 이태리의 이제 그 실크 업체가 인수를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브랜드 특징은 이제 1930년대부터 시작이 되다 보니까 오래된 요 아카이브를 가지고 굉장히 좀 클래식한 이런 패턴들을 굉장히 많이 선보이고 있는 라인이에요.
네. 오래됐네요. 네. 네. 이 지금 패턴도 보면 되게 특이해요.
네, 맞아요.
엄청 특이하고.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브랜드이기도 한데요. 이제 로버트 프레저라고 하는 이제 네, 일본, 맞아요.
네. 로버트 프레저. 다 처음 들어요, 사실. 네.
그러니까 일본 브랜드인데, 그러니까 이 업체 같은 경우는 특징이 이태리의 다양한 이제 실크 공장 중에 자신들만의 좀 색깔을 보여주는 원단을 각각 select해서 이제 컬렉션을 구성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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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일단 원단이 좀 특이한 걸 많이 쓰겠네요, 주로.
맞아요.
네.
이제 패턴이 독특하거나 원단 직조 방식이 독특한 라인을 이제 많이 쓰는데 보통 매니아분들이 굉장히 선호하세요.
네.
그리고 지금 이제 대표님이 이제 메고 있는 이제 프랑코바시라는 브랜드인데요.
또 뭐가 있죠? 네. 네. 아, 정말 좋아요. 프랑코바시.
<laughs>
아, 최고야. 내가 봤을 때 프랑코바시는
이 블루랑 브라운을 굉장히 잘 사용을 하는 브랜드예요. 제가 들고 있는 타이처럼 굉장히 독특한 형태의 이제 스트라이프 타이, 뭐 regimental tie도, 네,
네. 그러네. 네. 밑에는 대검 끝에는 그냥 버건디고 갑자기 위에서부터 스트라이프가 돼 있는 게 있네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라인이 있고 지금은 이제 준비가 되진 않았지만 이제 빈티지한 실크 라인이 있는데 또 그 라인도 저희 쇼룸에 오시면 볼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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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제가 꼭 말하고 싶었던 게 있어요.
네. 네.
겨울에 내가 입는 자켓의 텍스처가 뭐 트위드다.
맞아요.
근데 거기에 갑자기 생뚱맞게 린넨? 이거 진짜 정말 꼴불견.
저희 이제 메멘토모리에서 문의가 가장 이제 많은 사항 중에 하나인데요.
네. 네.
보통 이제 넥타이의 봉제 부분은 언제든지 이제 수선이 가능하지만 가끔 원단이 찢어지거나 아니면 이제 올이 나갔거나 아니면 구멍이 생기는 경우들이 간혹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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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수선이 가능한지 문의를 주신 분들, 그냥 원단 수선은 불가능해요.
네.
원단은 예를 들어,
불가능하다고요? 팔면 끝인가요? 여기 메멘토모리 와서 너무, 너무 즐겁게 촬영을 잘했고요. 또 매니저님이 또 잘 받아주셔가지고.
네. 아, 감사합니다.
아무튼 12월 달부터는 여기 신사동이 아니라 언주역 쪽으로 이제 또 하면 아마 메멘토모리 뭐 오피셜 계정이었는데 아마 당연히 공지가 뜨겠죠.
근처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쪽으로 또 새롭게 단장을 하면 저도 한번 또 그때 또 한번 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좀 짓궂게 장난도 쳤는데 <laughs> 이해해 주시고 저희 콜렉터티비 항상 관심 있게 봐주시고 또 댓글도 달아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더욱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고 메멘토모리도 더욱더 더 좋은 제품들로 찾아뵙겠죠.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오늘 촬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